오늘은 접속사를 한번 배워볼 거예요. 일단 문장을 볼게요. 더워서 잠을 설쳤어. 이 문장을요, 프랑스어로 여러 가지 버전으로 말할 수 있거든요. 너무 더웠다. Il faisait trop chaud. 잠을 잘 못 잤다. J'ai mal dormi. 이 두 문장이요. 잠을 설친 이유를 설명할 때는요. Parce que. 나는 잠을 잘 못 잤어. 왜냐면 너무 더웠거든. J'ai mal dormi parce qu'il faisait trop chaud. 설명적이고요. 직접적인 이유를 전달할 수 있어요. Car, puisque 이것과 뜻이 같은데요. Parce que 이게 대화 중에 정말 많이 씁니다. 언제 써도 어색하지 않고요. 의미 없이도 막 쓰고요. 일상 대화에서도 제일 자연스럽고 가장 많이 쓰이는 접속사입니다. 감정도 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j'ai, je t'ai crié dessus parce que j'étais stressée. 내가 너한테 소리 지른 건 왜냐면 스트레스 받았었거든. 막 이런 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너무 더웠고 그래서 잠을 못 잤어. 상황, 상황이에요. 그래서 단순히 나열할 때는요. 너무 더웠고 il faisait trop chaud. 그래서 잠을 못 잤다. Et j'ai mal dormi. 상황을 묘사할 때 많이 씁니다. 그랬고 그랬지. 대화를 나누듯이 자연스럽게 이랬고 이랬어. 이런 거예요. Je vais au cinéma et mes amis vont au théâtre. 나는 영화관에 가고 내 친구들은 극장에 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je mange et je pars et je travaille 이런 식으로 나 먹었고 가고 일하고 이런 식으로 막 연결하다 보면요. 좀 부자연스럽고요. 이게 어떤 행동이 선행인지도 잘 모르겠고 시간 흐름도 안 보이고 단조롭고 유치하고 약간 유치원생들 얘기하는 말투 같거든요. 그래서 이때는요. 시간 순서에 따라서 사건을 연결할 때는 puis, ensuite, après 이런 접속사들을 쓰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 Je mange, puis je pars au travail. 나는 먹었고 일하러 가. 이런 식으로요. 너무 더웠어. 그래서 잠을 설쳤지. 그래서 donc 너무 더웠어. Il faisait trop chaud. 그래서 donc j'ai mal dormi. 이거는요. 결론을 내릴 때 많이 써요. 감정보다는 판단이에요. 결국엔 그렇게 됐어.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상황 설명할 때 많이 씁니다. 나 피곤해. 그래서 일찍 잘 거야. Je suis fatiguée. Donc je vais dormir tôt. 비가 와. 그래서 집에 있어. Il pleut. Donc je reste à la maison. 놀라거나 재촉할 때도 자주 사용돼요. C'est ça donc ton plan? 그래서 네 계획이란 게 그거야? Alors tu viens donc? 자, 결국 너 오는 거지? 이런 식으로 문장에다가 넣어가지고 말하는 사람의 감정이나 억양 같은 거를 나타내 줄 수 있어요.
Donc 이거 어디다가 넣냐면요. Il fait chaud, donc je bois de l'eau. 문장 중간에 와도 되고요. Donc, t'es d'accord? 그래서 너 동의하는 거지? 문장 앞에 와도 되고요. Tu ne veux pas venir donc. 오기 싫다는 거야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강조를 할 수도 있어요. 원인과 결과가 명확할 때 써요. 그래서 논리적이고 말하는 사람도 그 결과를 분명히 알아요. 나 잘 못 잤어. J'ai mal dormi. 그래서 피곤해. Donc je suis crevé. 날씨가 좋아. Il fait beau. 그래서 우리 나갈까? Donc on sort. 걔 많이 먹었어. Elle a beaucoup mangé. 그래서 더 먹기 싫대. Donc elle n'a plus envie de manger. 너무 더웠어. 그래서 잠을 못 잤어. 이것도 그래서인데요. 이거는요. Alors 쓸 거예요. Il faisait trop chaud. Alors j'ai mal dormi. 그래서 나 잠을 못 잤어. 근데 친구한테 하소연하는 느낌이에요. donc보다는 사람의 감정이 좀 더 묻어나요. 대화할 때 donc보다 정말 많이 써요. 말할 때 분위기 전환할 때도 많이 쓰고요. 아, 나 그래서 결심했어. 뭐 이거 다음에 이거 할 거야 할 때 많이 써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었어. 그래서 그런 거 할 거야. 이런 의미예요. Donc 이거는 원인과 결과가 뚜렷해요. 그렇기 때문에 말할 때는요. Alors 이걸 훨씬 더 많이 씁니다. 말을 시작하거나 상황이 막 바뀌었거나 행동을 막 하려고 할 때 Alors on y va? 그럼 우리 가볼까? Alors t'es d'accord? 그래서 찬성해? Il était tard. Alors je suis rentré. 늦어가지고 그래서 집에 갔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이거는 donc랑 똑같이 문장 앞에 나올 수도 있고요. 문장 중간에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문장 뒤에는 잘 안 나옵니다. Donc 이거는 말하는 사람도 결과를 알고 말하기 때문에 약간 통보적이에요. 결정된 사항을 말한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좀 공적인 자리에서 많이 쓰는 말이고요. Alors 이거는 같이 얘기하는 사람을 반응을 좀 보고 싶어서 한 던지는 그런 느낌이 좀 더 강해요. J'ai oublié mon parapluie. 나 우산 잊어버렸어. Donc tu vas entrer en taxi? 그럼 너 택시 타고 집에 가야 되겠네? Alors qu'est-ce qu'on fait? 그럼 우리 어떻게 하지? 이때 많이 씁니다. 똑같은 그럼인데도 불구하고 뉘앙스가 달라지죠. 잘 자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푹 자고 싶었는데 너무 더웠어. Je voulais bien dormir, mais il faisait trop chaud. 그런데 mais입니다. 아쉬움이나 짜증, 좌절 이런 감정이 좀 섞여 있죠. 그러니까 원하는 대로 잘 되지 않았다는 뉘앙스가 아주 잘 묻어날 수 있는 접속사예요. 우리나라 말로는요. 근데, 그런데 이거랑 뜻이 같아요. Je veux sortir, mais il pleut. 나가고 싶은데 비 온다. J'ai étudié, mais j'ai raté. 나 공부했는데 떨어졌어. 이럴 때 써요. 어, 또 언제 많이 쓰냐면요. Mais 이거를 문장 맨 앞에 써서 감탄문이랑 같이 합치면요. 놀라거나 반박하거나 막 실망할 때 좀 부정적인 감정이죠. 그때 많이 써요. 아니 진짜? 뭐 이런 뉘앙스예요. 그래서 mais t'es fou? 아니 너 미쳤어?
이럴 때 있잖아요. Mais arrête! 아, 진짜 그만해. Mais je t'ai dit non. 아니, 안 된다고 했잖아. 그래서 아니, 진짜. 이런 뉘앙스. 이런 상황을 한번 가정해 볼게요. 어, t'as bien passé ton examen? 너 시험 잘 봤어? Oui, mais je suis pas content. 응, 근데 만족스럽진 않아. Mais pourquoi? 아니, 왜? J'ai eu quatre-vingts, mais j'ai fait une faute bête. 나 팔십 점 받았는데 진짜 어이없는 실수를 했거든. 약간 느낌이 오나요? 오늘 우리는요, parce que, et, alors, donc, mais 이 다섯 가지 접속사를 함께 살펴봤어요. 짧은 단어긴 한데요. 우리가 말을 할 때 이유를 부여해주고 흐름도 만들고 반전이나 다음 행동, 감정 같은 것도 다 연결해줘서 우리가 좀 더 길게 말할 수 있게 도와줘요. 하루를 마무리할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Euh, je rentre tôt parce que je suis fatiguée et j'ai envie de me reposer un peu. Alors je prends une douche chaude, donc je me sens mieux, mais j'ai encore beaucoup de travail à faire. 나 피곤해서 일찍 집에 왔어. 그리고 좀 쉬고 싶었어. 그래서 따뜻한 물에 샤워를 해. 그래서 좀 나아졌어. 그런데 아직 할 일이 많아. 약간 어색하게 현재형으로 만들긴 했는데요. 그래도 그 흐름이 느껴지시나요? 이 한 문장으로 우리는 오늘을 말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의 오늘은 어떤 접속사로 더 많이 이어지고 있나요? Parce que, donc, mais. 여러분의 문장을 직접 만들고 연습을 해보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À très bientôt.